신명기 28장, 이어서 30절부터 시작합니다. You will be pledged to be married a woman, but another will take her and rape her. <laughs> 지금, 네, 모세가 지금 하는 말은, 네, 하나님의 그, <laughs> 말씀에 불순종하여 순종하지 않아서 받는 저주를 지금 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앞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여 받는 축복을 말씀하였고, 지금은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서 받는 저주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희들은 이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laughs> 한 여자와 결혼하기로 약혼을 할 것이지만, 그러나 어느덧 다른 남자가, 다른 사람이 will take her and rape her, 그녀를 취해서 그녀를 강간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약혼한 여자가 다른 남자가 그녀를 강간하게 될 것이다. You will build a house, but you will not live in it. 너희는 집을 지을 것이지만, 그러나 너희는 그 집에서 살지 못할 것이다. You will p l a vineyard. 너희들은 포도밭을 경작할 것이지만, 그러나 you will not even b e 그 열매를, 그 포도를 먹는 것조차도 하지 못할 것이다. 먹는 것조차도 시작하지 못할 것이다. Your ox will be slaughtered before your eyes. 너의 소가 내네 눈앞에서 잡혀질 것이지만, but you will eat none of it. 너는 그 어떤 것도 먹지 못할 것이다. Your donkey will be forcibly taken from you and will not be returned. 너의 나귀는 너로부터 강제로 뺏기고, 그리고 돌아오지 않게 될 것이다. Your sheep will be given to your enemies. 너의 양들은 너의 원수들에게 주어지게 될 것이고 and no one will rescue them. 아무도 그 양을 구할 수가 없을 것이다. Your sons and daughters will be given to another nation. And you will wear out your eyes watching for them day after day, powerless to lift a hand. 너의 아들과 딸들은 다른 국가에, 다른 나라에 주어지게 될 것이고, 너는, 에, 그, 여기 되면 이제 너의 아들, 딸을 지켜보면서, 애프터디이 after 애프터니까 after, 그러니까 날마다 너의 아들들을 지켜보면서 어, 너의 눈이 피로하게 될 것이고 너의 눈이 지치게 될 것이다. 날마다 지켜보느라고 너의 눈이 지, 지쳐서 그리고 파워리스 f 리프트 어 핸드 손을 들어올릴 파워리스 힘이 없게 될 것이다. 너의 아들을 지켜보면서 너의 매일 지켜보면서 너희 눈을 피곤하게 할 것이고, 손을 들어 올릴 힘도 없을 것이다. <laughs> all people that you do not know will eat what your land and labor produce, and you will have nothing but cruel oppression all your days. 여는 관계대명사니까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죠, a l people. 너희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너의 땅과 노동으로 노동이 프로듀서 생산한 것을 먹지 못할 것이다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와서 너희들이 농사진 것그 생산한 것을 먹을 것이고 And you will have nothing but cruel oppression all your days 너희는 여기 nothing but는 only예요 only 단지 코럴 cool 오퍼레이션은 잔인한 억압 올리데 내지는 내가 사는 날 동안 내내 단지 잔인한 억압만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모두 다 잃어버리는 거죠 너의 땅과 너의 노동으로 생산하는 것도 생산하는 것을 그들이 먹을 것이고 또 너희들은 단지 평생 내내 잔인한 오감만을 받게 될 것이다. The sights you see will drive you mad. 내가 보고 있는 광경들이 너를 미치게 만들 것이다. 너희는 다 허황한, 허황한 모습들만, 허망한 모습들만 보게 되어서 미치게 된다. The Lord will afflict your knees and legs with painful boils that cannot be cured. 요하께서는 너의 무릎과 다리죠. 다리에 with painful boils 아주 고통스러운 종기예요. That cannot be cured. 그러니까 치료될 수 없는 그 고통스러운 종기가 있는 무릎과 다리를 고통을 주게 될 것이고 그 치료할 수가 없어요. 치료할 수 없는 그 고통스러운 종기가 있는 무릎과 다리에 고통을 주게 될 것이고 여기 이제 스프레딩은 이제 분사 구문이죠. 그리고 스프레딩 from the soles of your feet t 여기 from from to예요. 너의 발바닥. 소울은 발바닥이죠. 너의 발에 발바닥에서부터 the top of your head. 너의 머리 끝까지 퍼지게 될 것이다. 그 종기가, 아픈 종기가 발바닥에서부터 너의 머리까지 퍼지게 될 것이다. 지금 이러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The r o r d will drive you and the king you set over you to a nation unknown to you or your ancestors. 여하께서는 너를, <laughs> 이끌어냈고, 그리고 내가 내 위에 세운 왕들, 내가 세운 왕들이 너와 또는 너의 조상들이 조상들에게 알지 못하는 나라로 끌려갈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와 그리고 내 위에 세운 왕. 이게 목적이지, 드라이브에. 이 세운 왕을 너와 너의 조상들에게 알지 못하는 나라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There you will worship other gods, gods of wood and stones. 그래서 그곳에서, 다른 나라에 끌려간 그곳에서 너희들은 다른 신들을 숭배할 것이다. 즉, 나무와 돌로 만들어진 신은 우상이죠. 나무와 돌로 만들어진 신은 다른 신을 숭배하게 될 것이다. <laughs> you will become a thing of horror, a byword, and an object of ridicule among all the peoples where the road will drive you. 너희들은, 여기 공포죠. 공포의 무서운 대상물이 될 것이다. 너희들은 공포의 대상물이 되고, by word는 이제 웃음거리에요. 속담, 격언 이런 말도 있지만, 여기서 웃음거리. 웃음거리와, 그리고, an object of ridicule, 조소의 대상이 될 것이다. Among all the people, 모든 민족 가운데, where the road will drive you? 여와께서 너를 이끌어낸 <laughs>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공포의 대상이 되고 웃음거리와 조롱의 대상이 될 것이다. 얼마나 참혹한 것이 되겠어요? 얼마나 참혹한 조조의 말씀입니까? You will sow much seed in the field, but you will harvest a beetle because locust s will devour it. 너희는 밭에 많은 씨앗을 뿌릴 것이지만, 그러나 유일 하비스터리들 거의 수확을 하지 못할 것이다. 많은 씨는 뿌리지만 수확은 거의 없을 것이다. 비코스 왜냐하면 러커스트빌 디바오잇, <laughs> 왜냐면 르커스는 메뚜기지요. 왜냐면 메뚜기들이 그 곡식을 다 삼켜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다 농사를 지어도 다 메뚜기가 다 먹는다. You will plant by yard and cultivate them but you will not drink the wine or gather the grapes because worms will eat them. 너희들은 포도원을 경작하고 그 포도원을 경작하지만 포도원을 기르고 포도원을 심고 그 포도를 포도원을 경작하지만은 그러나 너희들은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고 또는 게더더그 e 그 포도도 수확하지 못할 것이다. Because 왜냐하면 worms will eat them. Worm은 벌레지요. 벌레들이 다 그것들을 포도를 먹어치울 것이기 때문이다. You will have olive trees throughout your country but you will not use the oil because the olives will drop off. 너희들은 전국토에 감람나무를 갖고 있지만은 <laughs> 그러나 너희들은 그 감람유를 사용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들은 감람유를 먹지 못할 것이다. 비거저 왜냐하면 The will drop off. 그 감남류가 will drop off 떨어지다그 감남류 과일이 다 떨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감남류도 생산하지 못하고 먹지 못한다 you will have sons and daughters but you will not keep them because they will go into captivity 그리고 너는 아들과 딸들이 있지만은 그러나 너희들은 그 아들과 딸들을 지켜내지 못할 것이다. 비코즈 왜냐하면 그들은 포로에 캡티브티는 포로, 포로로 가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아들 딸도 다 포로가 되어 간다. 수험주 <laughs> 어블러커스터 will take over all your trees and the crops of your land. 수험주가 떼지요. 메뚜기 떼들이. 메뚜기, 떼, 메뚜기 떼들이 너의 모든 나무와 그리고 너의 땅의 모든 곡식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다 메뚜기가 먹어치운다. The foreigners who reside among you will rise above you higher and higher. 너와 함께 살고 있는 이방인들이 네 위에 점점 더 높이 올라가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you will sink l o w and l o w 너희는 점점 낮아질 것이다. 이방인들은 점점 높여지고, 너희들은 점점 낮아질 것이다. They will lend to you, but you will not lend to them. 그들은 너희들에게 빌려줄 수가 있, 있지만, 너희들은 그들에게 빌려줄 수가 없다. 이 말은 그들은 이제 물질이 풍부해서 너희들에게 빌려주도 되지만, 너희들은 그들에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빌려줄 것이 없다. 빌려주지 못할 것이다. They will be the head, but will be the tail. 그들이 머리가 될 것이고, 그러나 너희들은 꼬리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너희들을 지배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너희들은 꼬리가 된다는 건 너희들은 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엄청난 저주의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규례를 지키지 않으면 이와 같은 저주를 받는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고, 또 계속되고 있습니다.